안녕하세요, 브랜든입니다. 한 시청자분이 저는 현재 어떻게 투자하고 있냐고 궁금하다고 물어봐서 그것에 대해서 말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중요한 콘셉트를 설명해 드리겠는데요. 이것은 제가 제 채널에서 두 번째인가 세 번째 영상에서 말해본 건데, Expected Return, 예상 수익 계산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잠깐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상 수익 계산은 자주 이 두 공식으로 표현되는데, 두 번째 공식이 쉽고 다양하게 쓸 수 있어서 이것을 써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요즘에 미국 경제에 대한 제일 큰 질문이 경기 침체가 오나 안 오나이죠. 경기 침체 가능성은 사람들 생각마다 다른데, 자신의 추정을 사용해서 경기 침체에 대한 자신의 포트폴리오의 예상 수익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총 예상 수익 공식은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 곱하기 주식시장 예상 수익 더하기 경기 침체가 오지 않을 가능성 곱하기 주식시장 예상 수익, 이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을 육십오 퍼센트로 본다. 그리고 경기 침체가 오면은 마켓은 사십오 퍼센트 하락한다. 그리고 경기 침체가 오지 않는 가능성을 삼십오 퍼센트로 보고 안 오면은 주식시장은 십오 퍼센트 상승한다. 그 추정으로 계산을 하면은 총 예상 수익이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가 되죠. 다른 예를 보면 경기 침체 올 가능성은 이십 퍼센트, 경기 침체가 오면 마켓은 십오 퍼센트 하락, 경기 침체가 오지 않을 가능성은 그러면 팔십 퍼센트, 안 오면은 주식시장은 이십오 퍼센트 상승한다. 이 추정으로 계산을 하면은 총 예상 수익이 십칠 퍼센트 되죠. 가능성을 더해서 백 퍼센트만 되면 되니까 공식을 더 늘릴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느 사람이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을 사십 퍼센트로 보고 안 올 가능성을 육십 퍼센트로 본다. 경기 침체가 오면은 삼십 퍼센트 가능성은 마켓 예상 수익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로 보고 십 퍼센트 가능성은 마켓 예상 수익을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로 본다. 그리고 경기 침체가 안 오면은 사십 퍼센트 찬스가 수익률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가능성은 수익률 이십오 퍼센트.
이 추정으로 계산을 하면은 총 예상 수익률이 오 점 오 퍼센트가 되죠. 예상 수익 계산은 쉽고 투자 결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총 예상 수익을 계산을 했으면 그것으로 무엇을 할까요? 투자는 대안들 간의 선택이죠. 주식의 가장 일반적인 대안이 채권이죠. 특별히 미국 국채랑 자주 비교하는데요. 미국 단기 국채를 risk-free rate, 무위험 금리라고 합니다. 언제 시작할지는 자세히 몰라도 저는 앞으로 일 년 안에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주식은 비교적으로 크게 하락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게 제 추정이니 경기 침체 가능성을 낮게 보는 사람들보다 제 예상 수익은 낮죠. 일 년 미국 국채 수익률이 한 오 퍼센트 됐었는데 제 추정 계산으로는 일 년 동안 무위험으로 오 퍼센트 얻는 게 지금 주식에 투자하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해서 제 주식 예상 수익률이 오 퍼센트 넘는다 해도 한 칠, 팔 퍼센트라 해도 무위험으로 오 퍼센트 얻는 게 낫다고 생각해서 제 포트폴리오 팔십 퍼센트는 일 년 국채에 있고 이십 퍼센트는 대부분 머니마켓에 있습니다. 제 이상형 투자 상황은 제 채권이 만기될 때 주식시장이 많이 떨어져 있어서 그때 주식에 올인할 계획입니다. 지금부터 일 년 동안 경기 침체가 안 오면은 연준이 소프트 랜딩을 이루었을 찬스가 높다고 생각해서 경기 침체가 안 와도 그때 주식을 사기 시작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십 퍼센트 머니마켓은 현금으로 많이 가지고 있는 건데요. 전문가들은 포트폴리오의 현금을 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사이로 가지고 있으라고 추천을 합니다. 제가 왜 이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냐면은 저는 기회가 있다고 생각하면은 대부분 에스앤피와 나스닥 지수를 이티에프를 통해 사고팔고 있습니다. 롱 포지션도 하고 숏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렇게 투자하고 있다고 시청자분들한테 추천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시장 시점을 맞추는 것은 진짜 어렵고 주식은 올라가는 날이 내려가는 날보다 훨씬 많아서 특별히 숏하는 게 진짜 어렵거든요. 예를 들어서 팔월 초에는 변동성이 크게 뜰 거라고 생각해서 그때 변동성에 투자해서 큰 이익을 얻었지만 제가 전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이번 주에 마친 주가 계절성으로 주식시장에 제일 나쁜 주였고 에스앤피는 벌써 올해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 주식에는 mean reversion, 평균으로 돌아간다는 콘셉트도 있고 올해 에스앤피는 이백 일 이동평균으로 내려간 적이 없어서 최근에 숏 포지션을 열었는데 주식시장은 개정성을 되쳐버렸고 이번 주를 플러스로 맞춰서 제 숏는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숏하기 특별히 좋을 때가 아니었지만 리스크를 감수했는데 아직은 좋은 결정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번 주에 주식이 올라간 이유 중 하나가 많은 사람들이 중국 때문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중국은 경제를 활성화시키려고 많은 돈을 뿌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중국 정부는 은행 준비금 비율을 인하하기로 결정했고 이자율과 모기지 선불금도 인하하고 이천팔 년 이후 처음으로 큰 은행들한테 천사백이십억 달러 자본 투자를 검토하고 있다고 소식이 나왔습니다. 제가 숏를 원래 시월 중순까지 열어놓을 걸로 생각하고 있었고 계절성대로 안 됐어도 완전히 망했다고 보지는 않지만 그래도 모멘텀은 bull들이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제 숏가 잘 풀릴 수 있다는 희망을 주는 것은 금요일에 빅스가 다시 크게 뜨기 시작했고 최근 일본 주식시장이 크게 상승하고 있었는데 금요일에 니카이 선물은 사 점 칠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니케이 선물이 하락한 의견은 다른데요. 어느 사람들은 일본이 새 총리를 뽑았으니까 이게 마켓 반응이었고 오래 못 가고 다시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어느 사람들은 이게 엔캐리 문제가 다시 시작하는 사인이고 다음 주에 미국 주식에 나쁜 영향을 줄 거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최근 열은 숏가 어떻게 풀릴지는 시간이 좀 지나야지 알겠지만 어떻게 투자하고 있냐에 대한 시청자분의 질문을 짧게 대답하자면 팔십 퍼센트는 경기 침체를 기다리고 있어서 짧은 국채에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기회가 있나 보고 스윙 트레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투자하고 계시나요? 주식을 늘리시고 있으시나요? 아니면 줄이시고 있으시나요? 만약에 주식을 늘리시고 있으시면 기술 주식을 사시고 있으시나요? 아니면 다른 주식을 사시나요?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투자하시는지 궁금하네요. 그리고 제가 한 십 년 전에 미국 부자들 투자 포트폴리오 만드는 팀에서 일을 했었는데 투자 회사들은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만드는지 관심이 있으시나요? 있으시면은 나중에 그것에 대해서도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